안, 안녕하세요. 소티비의 소입니다. 오늘 제가 무한의 계단이란 게임을 해볼 건데요.
음. 네.
제가 저번에 커스텀 캐릭터로 활용해 만들었던 소 캐릭터입니다. 자, 이걸로 계단 올라가 보겠습니다.
한번 볼까요? 몇 계단 올라갈 건데요? 목표가?
육백, 오늘 목표 육백오십 계단입니다. 오늘 육백오십 계단 올라갈게요.
네. 아이고.
아, 아까웁니다.
손가락이 안 보이네요.
그거 하기 전에 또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몇 초 안 남았거든요. 그, 레. 하지만 또, 근데 루비가 백 개 있어야 해요. 그래야지만 커스텀 한 개 뽑으시고요. 그 대신 이 랜덤 보상을 받아주면은 받을 수 있어요.
네네. 광고도 보는 거예요?
네, 중간에 광고가 나오거든요.
네네. 광, 광고 보면은 뭐 더 주나요?
그리고, 그리고 또 무한무대에 있는 무료 부활도 있거든요.
네. 음.
광고 보고 부활하던가 아니면 오백 개 루비로 부활도 할 수 있습니다.
아이고, 별걸 다 하네요.
자, 그러면 오!
뭐예요?
루비예요.
몇 개 주었어요? 오십 개?
오십 개예요.
음.
아, 구십일 개입니다.
그 정도면은 잘 나온 건가요? 오십 개면?
네, 오십 개는 잘 나왔어요.
돈이 없어서 엘리베이터는 안 탄 거죠?
네. 네.
오, 엘리베이터 안 타고 육백 계단은.
오늘 제가 엘리베이터를 탑승하지 않을 겁니다.
네.
그냥 탑승 안 한 채로 육백오십 계단 올라갔는데 너무 안 됩니다.
아이고, 오늘, 오늘
아, 야무지. 대신 이 엘리베이터를 쓰면 됩니다.
돈은 그냥 생기는 족족 쓰네요.
네.
돈을 저축할 줄을 모르네요, 우리 아들은.
네, 이백오십 개까지 가는 엘리베이터입니다.
자, 시작합니다.
아, 처음부터 죽었습니다.
<laughs> 시작하자마자 죽었네요.
네.
아이고, 헛돈, 헛돈 썼네요, 그러면은.
무한의 계단. 무한의 계단 실력이 떨어져서 이렇게 계속 안 돼요.
아유, 너무 못해서 이제 그만 찍겠습니다. 이수 실력 좀 늘려가지고 다시 찍읍시다.
네.
오늘은 끝! <laughs> 인사말.
오늘은 끝입니다.
왜요? 왜 끝났어요? 너무 못해가지고?
어, 잠시 후, 잠시 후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뭘, 어딜 가요?
육백오십 계단이요.
갈 수가 없을 것 같은데, 너무 못해가지고. 아이고, 발이 안 보이네요. 보너스 게임 신기록, 아이고, 별로 못 먹었네.
아, 백삼십사. 그래도 좋습니다.
네, 오늘 시청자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
시청자들, 다음에 제가 오늘 못 넘었지만 다음에는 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끝!